이 번 같이 읽으면서 풀고 넘어갈 건데요. 그림은 사 도씨라는 특수 온도에서 밀도가 오 그램 퍼 밀리리터인 클립이 물 위에 떠 있는 현상에 대한 세 학생의 대화를 나타낸 거래. 물 위에 클립이 떠 있대. 클립의 밀도는 오 그램 퍼 밀리리터래. 근데 물의 밀도 너네 다 알고 있지? 물 밀도 얼마니?
일 그램.
물은 물 밀도가 일 그램 퍼 밀리리터예요. 그럼 밀도 누가 더 커? 클립이 더 크네? 그럼 어떻게 돼야 돼? 클립이 가라앉아야 되잖아. 근데 지금 이 그림은 어떻게 돼 있어?
또 있어요.
떠 있잖아. 보통 내가 물에다가 클립을 그냥 막 때려 박았어. 그럼 클립은 밑에 가라앉는 게 맞거든요. 근데 내가 물 위에다 클립을 조심스럽게 올려놓잖아? 그럼 물은 자기네들끼리 똘똘 뭉치려는 뭐가 작용하는? 표면 정력이 작용하는 액체예요. 그래서 내가 여기다 살포시 내려놓으면 물은 자기네들끼리 보호막을 싸듯이 자기네들끼리 꽁꽁 내려 누르고 있기 때문에 클립이 하나가 얹어질 수는 있어요. 밀도가 다섯 배나 되기는 하지만. 그래서 A가 말하는 내용이 우리가 잘 모른다고 하더라도 클립이 물 위에 뜨는 이유는 클립이 물보다 밀도가 작기 때문이한데 밀도는 어차피 클립이 더 크고요. 표면 정력 때문이다 라고 이 문제 풀고 나서 이해할 수 있으면 됩니다. B가 같은 말 하고 있죠. 물의 강한 표면 장력 때문에 밀도가 큰 클립이 밀도가 일밖에 안 되는 물 위에 떠 있는 거예요. B 맞다 라고 동그라미 치실 수 있으면 되고, C 풀잎에 이슬이 맺힌 이, 이, 풀잎에 맺힌 이슬이 둥근 모양인 이유도 내가 아까, 아까 말했지. 액체가 동그란 이유는 자기네들끼리 똥돌 뭉치려다 보니까 표면적이 작아지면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맞는 말이구나. 동그라미 칠 수 있으면 되고 정답 사 번 골라주면 됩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차시 예고는 다음 차시 다음에 할게요. 아름아, 이것 좀 일 번부터 팔 번에 하나씩 붙여주라. 너 힘들면.